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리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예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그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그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거룩하고 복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새날을 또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새 생명 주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말씀을 강론하고 말씀을 아버지 묵상하며 말씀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큰 힘과 은혜와 능력과 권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성령 하나님을 참으로 인정하고 환영하고 의지합니다. 바람같이 생수같이 불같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가 온 세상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총으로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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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자, 하나님의 말씀, 네, 시편 육 장 보겠습니다. 네, 함께 읽습니다. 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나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오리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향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자, 오늘 시편 육 편에서는 큰 고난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다윗이 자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징계하시나 언제나 사랑으로 하시고 분노로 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예 고백하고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의 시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의 징계만을 무언 중에 요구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시옵소서. 예. 다윗의 호소에 하나님의 인자가 지금 나타나기를 구하는 간절한 기도의 내용이죠. 본 시편에서 자 다윗은 참회시로서 육체의 고통과 죄책감으로 인하여서 심령의 큰 슬픔을 예 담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형식의 간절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런 죄값으로 오는 징계를 받는 것이 당연한 줄로 아는 자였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랬습니다. 죄의 값이 반드시 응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육신의 고통이 있을 때 죄를 통회할 수 있으면 성령의 뜨거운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에게서 버림받는 것이 가장 괴로운 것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 영원히 멀리하지 않으실 것을 아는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신 손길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 인생에 의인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큰 죄 가운데 빠져있을 때에 그는 하나님의 진노로, 하나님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시지 말라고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죄의 삯은 반드시 예, 형벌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민감한 상황에 있습니다. 자, 죄에 민감한 자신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죄를 짓고 났더니 이처럼 수척하게 되어졌고 뼈가 떨리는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는 다윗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어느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이 수척해서 뼈가 떨리는 고통 속에서 괴로워할 수 있겠나이까? 어느 때까지이니까? 어느 때까지이니까? 예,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신 자 구원의 은총, 죄사함의 은총을 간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예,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으나 하나님께서의 목적은 한 사람도 멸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기에 이르는 진리 안에서 행하기를 원하는 가운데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오늘 다윗은 여호와여 돌아와서 나의 영혼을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다시 한번 예 마땅히 징계와 그리고 분노 속에서 벌을 받아야 마땅하지만은 이미 내 자신이 그 벌을 받고 있다고, 그리고 뼈가 떨리고 수척해 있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이와 같이 나를 멸망에 두시지 마시옵시고 나를 건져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오 절입니다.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가 누구오리까? 죽음으로 내려가는 자에게는 예, 그의 생명을 거두어 버리는 자에게는 주께서 예, 돌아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날 때가 있으면 반드시 죽을 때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망 중에 내려가는 자를 주님은 기억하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스올에 빠져있는 자가 어찌 주께 감사할 수 있겠는지라는 것입니까? 다시 말하면 다윗은 이 사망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고통 속에 있으나 나를 영영 버리지 말아달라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다시금 구원해달라는 간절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육 절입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여러분, 죄를 짓고 났더니요 밤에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불면증으로 시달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다윗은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서 밤마다 눈물로 내 심장을 적시며 내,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개개인적으로도 이와 같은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원치 않는 여러 가지 억울함을 당하는 일들도 있었을 것이며, 그리고 고의적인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죄 가운데서 떨면서 이처럼 예 탄식하는 가운데 있는 모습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운데 밤잠을 이루지 못하며 하나님을 향하여서 눈물로 기도하는, 눈물로 회개하는, 눈물로 통회하는 다윗의 모습이 바로 다시금 새롭게 회복되어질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칠 절입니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고난 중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는 다윗의 모습이죠. 오늘 이 시편에 있는 이 언어는 비실제적이요 과장된 것 같이 보여지는 가운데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인생의 삶의 모든 고난 속에서 예, 고통을 당하게 되어지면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이와 같은 모습 속에 있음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으로는 해결하지 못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의 자 사함은 여호와께로부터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질 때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용서하며 용서를 베풀 수 있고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은총, 이것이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몸버려 피 흘려 죽어주신 보혈의 공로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유쾌하게 되어질 수 있는 회개의 역사에 자 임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정시키거나 우리의 경험을 표준 삼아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의롭고 깨끗하고 정직하며 자, 자비하다고 자신을 나타내 보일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불안전한 존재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되어 되어주며 십자가의 주님만을 붙들어야 되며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만을 붙잡아 되어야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로하시는 분이라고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해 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큰 고난 가운데서의 구원은 하나님께 호소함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탄식함으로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사랑, 자비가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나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뼈가 떨리며 수척해진 이 곤고함 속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떤 한 남자가 아내 몰래 불륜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새로 만난 여자와의 로맨스를 좀처럼 뿌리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정은 깨고 싶지 않았었고 아내와의 이혼하는 것은 더더욱이 싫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평소와 달리 아내에게 자 더욱 잘해주며 선물도 사주고 했다는 것입니다. 외식도 시켜주면서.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자 남편으로서 아빠로서의 자신의 위치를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추한 흉터를 아름다운 옷으로 가리우는 것뿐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여자를 만나면서 아내에게 잘해주는 것은 위선이 되어줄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총채를, 총채를 해가지고 먼지를 털었다고 해서 먼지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공기 중에 있던 먼지가 다시 가라앉게 되어집니다. 세상에는 이런저런 방법으로 죄를 가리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드러나지 않는 죄는 더 큰 죄가 자 되어지며 더 큰 죄를 낳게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죄를 감추는 자도 결국에 만천하에 드러날 것이라고 음, 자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모습을 보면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겼다가 병을 앓게 되어지고 그리고 괴로움 속에 수척해지고 뼈가 떨릴 정도로 고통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죄는 아무리 깊이 숨겨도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앞에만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내고 고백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죄사함을 받을 때에 그는 다시금 회복되어질 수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에 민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에 민감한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며 주께 참으로 거룩한 믿음과 신앙을 지키게 해달라고, 정직한 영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신을 우리에게서 거두지 말게 해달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회복이 되어지면 하나님 앞에 다시 쓰임받게 되어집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예, 육, 팔 절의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삼손은 특별한 은총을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간섭으로 출생했었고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힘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는 블레셋으로부터 족을 구원하는 국민전 영웅이 되어지는 사사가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생 들릴라에게 푹 빠졌었고 달콤한 유혹의 손길을 뿌리치지 못하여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되어지는 큰 힘을 잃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결국 블레셋의 다른 신전에서 노랫감이 되어져서 그는 자 비참한 예, 모습을 나타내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다시 한번 회개했을 때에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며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결국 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그때에 죽인 블레셋 사람의 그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 많았도다고 사무엘 사사기서 십육 장의 하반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죄를 지었을 때 그는 하나님이 그를 떠나셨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결과 그리고 자 질병과 그리고 참으로 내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범죄한 다윗을 향해서 대적자들은 예, 다윗을 얼마나 조롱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의 하루하루는 슬픔으로 얼룩져 나가게 되어졌고, 그러나 그는 이제 자 그러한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있는 그대로 내어놓고 고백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구원을 입기를 원했습니다. 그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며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를 응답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있어서 보이지 않는 가운데 숨은 죄들이 있습니까? 감추어진 죄들이 있습니까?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겠지 하며 여러분 죄 가운데 빠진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보시기에 위선되어진 것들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는 다시 한번 회개하며 기도하면서 눈물로 통회하며 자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회복되어지면 다시 하나님 앞에 세워지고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 죄 가운데서 구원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사람만이, 회개하는 사람만이 다시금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에 민감하지 못하여서 말씀을 떠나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에 죄 가운데 빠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성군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 사람들의 놀잇감이 되어지고 그리고 아버지 놀림감이 되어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 하나님 죄가 드러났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눈물로 통회하며 자복하며 침상을 아버지 눈물로 적셨다고 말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자신의 울음이 탄식하는 눈물의 기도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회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그리고 위선과 거짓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죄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죄에 민감한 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늘 조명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악한 자들에게 빠져들지 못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크라이나의 모든 전쟁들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악한 자의 손에 참으로 하나님 주의 백성들과 선한 사람들을 맡기지 마시옵소서. 하나님 고난 속에 큰 환난 속에 빠진 자들이 하나님 앞에 눈물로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저들의 눈물의 기도를 받으셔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